저기 모두 내 뒤로 숨어. 음... 으, 너무하잖아. 젤리 하나 먹을래? 이제 더 이상 참지 않을 거예요. 시간이 없어. 숨바꼭질은 이제 끝이에요. 숨바꼭질은 이제 끝이에요. 모두 내 뒤로 숨어. 숨바꼭질은 이제 끝이에요. 저기 조금 신중한 편이 어때? 악당으로 오해받을지도 숨바꼭질은 이제 끝이에요.
몰라.
물러서지 않아. 숨바꼭질은 이제 끝이에요. 이제 더 이상 참지 않을 거예요. 숨바꼭질은 공기를 맡길 수 있는 동료가 있어서
저기 조금 신중한 편. 아직
괜찮아. 이제 더 이상 참지 않을 거예요. 공기를 맡길 수 있는 동료가 있어서 기뻐. 내가 공경의 대상이라니. <laughs> 고마워. 더 열심히 할게. 아, 내, 내가 더 이상 참지 않을 거야. 역시 무리였던 걸까? 나 같은 애한.
우리 모두 잘 될 거야. 숨바꼭질은 이제 끝. 더 이상 참지 않을 거야. 시간이 없어. 내가 공격의 대상이라니. 더 이상 참지 않을 거야. 고마워. 야, 공기를 바뀔 수 있는 동 저기 어... 숨바꼭질은 이제 변신 공기를 바뀔 수 있는 저기 조금 신중한 편이 어때? 악당으로 오해받을지도 몰라.